밥이 없으면 원래 싸우는 거야. 한 군데밖에 없으니까 지금 세 군데 네 군데 주던 밥이 지금 한 군데로 줄어나서. 채플린도 저 바깥에 순돌이 온다. 아주 여유로워. 어허이, 이, 어이, 이 사람. 왜? 거기 국화밭에서 쉬하면 안 돼? 아따 춥다. 물청소했더니 하도 냄새가 나서 물청소 한번 했더니 지독하게 춥네. <laughs> 미안해. 냄새나는 이렇게 한 번씩 청소해야 돼. 저 위에 올라가서 채플린 밥 먹어. 위에 밥 있잖아 많이. 응? 저 집이 가지 말라 또 애들은 꼭 저 집으로 가구만. 물로 깨끗이 씻어놓기 이쁘다 야. 비료도 뿌리고 저거 벌레 먹지 말라고 살충제도 뿌리고 저거 저거 뭐시기 달팽이약도 뿌리고 해야 돼. 그래야 좀 깨끗한데 안 뿌리는 이유는 고양이들이 많은 게 최대한 약 자제하고 안 뿌리고. 근데 작년에는 이거 비닐을 씌우기 전에 뿌렸지. 음, 냄새야. 초록초록 제일 이쁘다. 바람 불어 얼굴은 차도 이분 얼어가도 좋구만. 코난, 통통이, 장미, 소녀, 거울공주 왜 거기서 졸고 있어 모두. 얼른 올라가서 밥 먹어. 밥이 있잖아. 겁나 있구만. 보충해주고 일찍 일찍 들어가 볼란데 이제 네 시 반도 안 되었는데 입이 오네. 바람이 참게. 다른 애들은 다 나가버렸어. 내가 물청소 한바탕 했더니 줄을 서갖고 있었는데. 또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이 됐으니 열심히 또 달려봐야지.
공칠공도 배송 불가라고 계속 문자가 오네. 지금 눌러보도는 안 했는데. 누가 요즘 공칠공 전화를 받은다고. 공일공도 안 받은데. 채플린 위에 밥 많이 있잖아. 기다려, 밥 갖고 올게.